하나님은 믿음의 의인을 언제나 지켜주십니다. 신앙이 아주 좋은 일꾼이 한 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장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은 모두가 하나님을 믿지 않던 불신자들이었다고 합니다. 가뜩이나 혼자서 신앙생활 하느라 외면당하고 있는데 어느 날인가 이 신실한 일꾼이 열심히 땀을 흘리며 담을 쌓고 있다가 점심시간이 되어 도시락을 까먹게 되었습니다. 다른 동료들은 허겁지겁 도시락을 펼쳐놓고 함께 수다를 떨면서 밥을 먹고 있었지만 이분은 언제나 동일하게 이날도 역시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었어요. 동료들은 일하고 지쳐서 허기진데 식사도 하기 전에 기도하는 그를 보면서 눈을 마주치며 저 사람 좀 보라고 눈짓하고 있었고, 심지어 공사장을 지나던 강아지 한 마리가 기도하는 틈을 타서 도시락을 입에 꽉 물고는 달아나 버렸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런 모습이 우습다며 배꼽을 잡고 웃기 시작했어요. 도시락을 잃은 그를 향해서 손가락질하며 그것 보라고 놀려대고 있습니다. 기도를 마친 신실한 일꾼은 조용히 일어나서 자신의 도시락을 찾기 위해 강아지 앞에 다가갔어요. 강아지를 달래면서 도시락을 달라고 하는 일꾼의 모습이 우습다고 동료들은 더 크게 깔깔깔거리며 웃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순간 갑자기 쩌저쩍 하고 담장에 금이 쫙 가더니 순식간에 무너져 내린 담에 비웃던 사람들이 깔려버리는 엄청난 사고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신앙인을 피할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세상은 믿음 생활하는 성도들을 비웃고 상처 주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런 상황 중에도 당신의 자녀들을 지켜주고 계십니다. 세상의 악이 관영함을 보시고 물로 세상을 멸하실 때도 당대의 완전한 노아를 통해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듯이 코로나십구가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이때라도 하나님은 신실한 자를 외면치 않으시고 건져주실 계획을 가지고 일하십니다.